아, 일을 하려다가 또 여러분들한테 하나 더 설명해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자, 이 아이들은 지금, 음, 여러분 한참 됐죠? 여러분들한테 계속 동영상을 보여드린 지가 한참이 됐는데 지금 하나도 낙오자도 낙오자가 없듯, 없이 이렇게 고운 빛깔로 여러분들을 보고 웃고 있습니다. 음, 애들이 지금 보시면은 아주 깔끔하죠. 이거를 또 한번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자, 지금, 어, 올해는 날씨가 여러분 뭐냐면은 아주 어, 뭐냐면 기온 차이가 많기 때문에 어, 잿빛 곰팡이라는 그런 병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작전을 바꿨어요. 다육이 같은 경우는 약을 쳐주면 어느 정도 잘 견딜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야생화 같은 경우는 좀 얄포름하고 어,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해서 제가 이제 저면관수를 택한 거예요. 어, 제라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아이들이 되게 깔끔하죠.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제라늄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히 어, 깔끔하고 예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너무너무 예뻐요. 지금 이, 이 지금 보세요. 얘도 음, 아주 아주 지금 꽃을 여러분들한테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그 꽃이 지금까지 가는 거예요. 영양제 하나도 한 번도 안 줬는데 얘, 이래요. 지금 보시면 이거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제라늄 잘 크잖아. 이건 이제 손님 거 제가 지금 하고 있고, 이렇게 보세요. 어, 지금 이렇게 제가 하나씩 다 보여드리면 어, 뭐냐면 여러분 제라늄은 제가 분명히 말을 해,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저면관수를 하시라. 두상관수를 하실 때는 꼭 물을 이렇게 털어주시라. 그래서 습이 고이지 않게 하시라 그러는 거를 그게 꼭 말씀을 말을 해드리고 싶고요. 저면관수, 아, 그 다음에 제라늄은 무조건 여러분 어느 정도 말린 다음에, 어, 말란 다음에 물을 주시는 게 좋은데, 두상관수를 했을 때는 꼭 물을 이렇게 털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이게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거는 지금 보시면은 꽃대를 다 잘라줘야 돼. 그래야지 새로운 꽃대가 빨리빨리 올라와요. 어, 제라늄은 여러분 꽃을 보는 식물이지만 모체가 힘들어합니다. 꽃을 보려면. 그러니까 요 정도 되는 거는 얼렁얼렁 잘라주세요. 잘라줘야지 뭐냐면은, 어, 이 제라늄 꽃대가 또 계속 올라오고 그 사이에 모체는 더 건강해진다는 거를 제가 이렇게 말을 해드리고 싶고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제라늄 일도 안 죽었거든요. 어, 제가 여러분 일도 안 죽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건조하게 키우는 거예요. 건조하게 키우고 물을 줄 때는 어, 하루 정도 저면관수를 딱 시켜버리면 얘네들이 여러분 이렇게 탄력 있게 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제라늄을 죽이시는 분들이 있, 있으니까 이거를 한번 참고해서 한번 해보시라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 보시면 후크, 얘가, 얘가 후크, 후쿠시나인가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얘는 사실 몸살을 한번 했던 게 뭐냐면 얘가 잘못 심어서 그런 게 아니라 햇빛 때문에 그랬어요. 얘도 햇빛에 약한가 봐요. 아까 그 보여드린 그 위치에 있었는데도 어느 정도 차광이 된 위치에 있었는데도 얘가 뒤에 있는 부분이 가지가 하나가 죽었어요. 어, 그리고 얘는 다 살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야생화잖아요. 이쁜이 국화도 여러분 이렇게 저면관수를 하시면 이렇게 애가 병이 없이 잘 커요. 어, 너무 신기해요. 요런 아이들은 왜냐면 여러분 그 마당에다 심고 이러시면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배수가 잘 되면서 약간 이렇게 오르막길에서 내리막길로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언덕처럼 그런 비탈길에다 심으셔야지 이걸 평평한 데 심으면 녹을 확률이 많죠. 그죠? 아유, 얘 사계소국 좀 봐요. 얼마나 이렇게 탐스럽게 큽니까, 여러분. 영양제도 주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잘 크거든요. 이거는 여러분 거의 다 저면관수예요. 음. 그리고 캄파눌라 같은 경우는 약간 처지는 그런 그 수형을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싸리 그냥 이렇게 수형을 만들어 버렸어. 그냥 어, 반듯했던 거를 이렇게 만들어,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우, 애들 봐봐요 여러분. 다 이렇게 꽃대를 다 올리고 있고, 그때가 언제요? 꽃을 이렇게, 이렇게 <laughs> 랜디 제라늄도 마찬가지고 제라늄들이 다들 이렇게 건강하잖아요. 어. 이렇게 보시면 다 건강하잖아. 그래서 여러분 야생화와 이제 분에 심었을 때 얘기입니다. 자, 분에 있는 야생화와 그 다음에 여러분 분에 있는 이렇게 제라늄을 관리를 하실 때는 분이 바짝 마른 다음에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 야생화 같은 경우는 좀 처지잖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물이 없으면 그때, 그때 딱 주시면 딱 맞아요. 음, 계속 가습으로 주는 게 아니라 딱 이렇게 말랐을 때. 하지만 그 저기 목마가렛 같은 경우는 뭐냐면 꽃을 연신 더 더 더 더 물을 얘네들보다 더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물을 한 번 줄 때 목마가렛은 두 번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라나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꽃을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또 키웠냐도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 거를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어, 종이꽃은 조금 어, 어떤 거는 죽고 어떤 거는 살고 이러더라고요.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그리고 가정에서 키우는 거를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 비덴스 오래 가고요. 지금 이렇게 어, 이, 요런 아이들도 상당히 오래 가요. 그리고 가정에서는 무엇보다도 이렇게 제라늄이 좋기는 하죠, 여러분. 음, 되게 좋아요. 아, 너무 예쁘다, 애들. 어, 여러분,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고 행복하시고요. 제라늄은 꽃을 빨리빨리 잘라, 잘라 주셔야 모체도 건강하고 새로운 꽃대도 계속 올라옵니다. 그거 생각하셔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유, 이따 찾아뵐게요.